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오픈 채팅방에 올라가는 논문에 관한 소개글은 제 영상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핸드볼 협회 심판 아, 역량 강화 세미나에 와서 부상 방지에 대해서 얘기했는데, 오늘 이 논문이 또 전방십자인대 부상 방지와 관련해서 얼마나 많은 논문들이 나왔습니까? 얼마나 많은 연구 결과들이 나왔습니까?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거는 이 무릎 부상은, 전방십자인대 부상은 줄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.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? 오늘 이 버하겐 박사의 이 네덜란드 그로닝겐 대학과 암스테르담 대학에서 요것만 연구하는 이 두 분이 연구 논문을 게재한 것은 아니고요. 올해 스포츠 의학회지에 한 팔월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 논문을 게재했는데 아, 제목이 너무 멋있습니다. 전방십자인대 부상 방지 운동. 아, 도대체 어떻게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인가? 여태까지는 효과가 없다라는 어떤 것을 인정하는 그런 아픈 부분을 인정하는 꼴인데요. 아, 현장의 필요에 이 과학적인 연구가 부응하지 못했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안을 조금 들여다보시면 아, 운동들이 굉장히 정적이고 현장에 있는 무슨 종목이든 축구건 저처럼 핸드볼이건 야구건 좀 코치들 입장에서 이 운동을 바라보고 있을 때 이거 써먹을 만 하겠어? 충분히 이것이 강도가 이 정도 높겠어? 이런 비판들이 있었다는 겁니다. 그래서 과학적으로 연구 논문을 위해서 이 발표한 논문 안에 들어가 있는 운동들이 현장에 어떻게 잘 맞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심각한 고민이 있어야 되고요. 그 운동들을 갖다가 펼칠 때 단지 과학자들만 이렇게 운동하라고 얘기하지 말고요. 치료사들, 이게 물리치료나 뭐 카이로프락터, 선수 트레이너 또는 현장에 있는 코치들이 여기에 많은 인풋을 줘서 여기 정말 필요한 내용들이 들어올 수 있게, 그리고 현장에서도 야 이거면 될 거라는 이러한 체감 온도가 올라가야 된다. 이런 것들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. 특히 저의 심볼이라고 볼 수 있는 motor control, motor learning 운동이 빠져 있다. 모터 컨트롤적으로 운동이 제공돼야 된다. 그냥 정적이거나 근력 위주의 운동으로는 택도 없다. 뭐 이, 이러한 그 내용이 좀 담겨 있으니까요. 짧아요. 굉장히 짧으니까 꼭 시간 내서 선수 트레이닝 전공들은 꼭 살펴보시기 바라고요. 저는 일반인들을 트레이닝하는 피티들이나 필라테스 강사들도 여기 관심 가져야 되는 이유가 근골격계적으로 아직까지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분들 많잖아요. 그런 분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그 뒷부분에 모터 러닝적인 운동이 뭔가를 예를 들어서 또 적어놨어요. 그 부분을 한번 잘 아, 사용하시고 또 읽어보시고 또 습득하시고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란다. 그래서 오늘 논문은 이렇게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